안녕하세요, 선영보살입니다. 오늘은 어, 새 차를 사거나 뭐 중고차를 산다고 해도요, 차 고사들 많이 지내시잖아요, 그죠? 또 젊은 분들은 많이 안 지내시고 뭐 무시하고 지나가는 경우들도 많은데, 예전에는 거리에 그런 게 많았어요. 사거리에서 막 차 라이트 밤에 막 불 켜놓고 돼지머리 놔두고 막 파시로 놔두고 술 따르고 이러면서 절하고 하는 그런 뭐 고사 지내는 걸 많이 봤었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그걸 좀 많이 보고 자랐어요. 근데 제가 무당을 하면서 차고사를 지내는 거 처음에는 그런 방법으로만 있는 줄 알았는데, 어느 순간에 제 할아버지가 가르쳐주는 또 저만의 간단한 방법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만약에 신도분들이 차를 사셨다, 차고사를 지내달라 그러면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 해드리거든요. 비용도 아끼고 시간도 아끼고 또 번거롭게 하지 않아도 어, 무시하지 않고 예의는 갖추고 나름대로의 의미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돼지머리 사지 않고 파시로 뭐 하지 않고 거하게 상 안 갖추고도 차고사 간단하게 지내는 방법 하나 알려드리려고요. 어, 어떤 차가 딱 있으면 저는 달걀 네 개, 그리고 막걸리 두 병 정도 필요하거든요. 그리고 이제 북어 한 마리에 어, 명주실이라 그러죠. 어, 명주실 한 타래. 저는 그것만 있으면 돼요. 왜냐면 차를 딱 어느 좀 조용한 데 가서 세우고요. 주차할 수 있는 공간 세우고, 차 앞바퀴 앞에, 바퀴 앞에 두 군데다 날계란 하나씩, 그리고 뒷바퀴에 뒤쪽에다가 날계란 하나씩을 놔요. 그럼 계란 네 개를 쓰죠. 그 다음에 어, 북어에다가 명주실 이렇게 묶어 가지고 거기에다가 이제 저는 뭐 만 원이 됐든 뭐 오만 원이 됐든 놓고 싶은 대로 해서 이제 대감 몫으로, 차 대감님이라 그러죠. 그래서 차 대감님 몫으로 이렇게 금전 하나 이렇게 종이 지폐 같은 거 넣고요. 그래서 이제 차 시트 밑에나 뭐 핸들 그런 데다 이렇게 보관, 잘 안 보이지 않는 장소에다 보관을 해드리곤 하는데, 그 다음에 막걸리 두 병을 가지고는 어, 생년월일, 차 남바, 어, 이런 걸 주소랑 이런 걸 고하면서요. 차 바퀴 이제 무사고로 점지 다 해달라고 나름대로 이제 바라는 것들, 어, 그런 것들 이렇게 얘기하면서 차 바퀴를 뺑뺑 돌면서요. 바퀴에다가 막걸리 이렇게 돌려서 뿌리고요. 또 요 바퀴 뿌리고 또 뺑 돌려서 저쪽에서 또 뿌리고, 그 차 바퀴마다 막걸리를 둘러요. 음, 그리고 앞에 하고 나서 그 다음에 길 넓은 쪽으로다가 남은 막걸리들을 쫙 뿌려요. 그래서 나쁜 거 어, 막아주시고 어, 네 바퀴로 어디 동서남북 다니더라도 무사고로 다 이렇게 해달라고 빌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차에 앉아서 시동을 켜고 차를 앞, 앞바퀴로 직진을 조금 합니다. 전진을 하면 앞에 날계란 두 개가 깨지겠죠. 그 다음에 뒤로 그대로 또 백을 해요. 그러면 뒷바퀴에 뒤쪽에 놔놨던 계란이 또 깨지겠죠. 그래서 그걸로서 저는 제물을 바치는 의미로 날계란 네 개를 가지고 간단하게 지내드리거든요. 그래서 물론, 뭐 물론 사고수가 많거나 뭔가 그 사람의 어떤 운세를 봐가지고 차 부적을 써야 되는 경우도 있고 조금 더 다른 방법을 써야 되는 경우도 있기는 하겠지만 간단한 방법이니까요. 새 차 사시고 뭐 이렇게 새로 차 들이시고 하면 이 정도는 부담 안 가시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날계란 네 개, 북어 한 마리, 실한타래, 막걸리 두 병으로 간단하게라도 좀 예의를 갖추고 차고사 지내시고 무사고 운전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